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대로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각기 자기만의 미래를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 계획을 이루고자 굉장히 노력을 하지요. 그리고 이 계획이 세운 대로 조금씩 풀려나가고 결정적인 순간이 열리면 어, 엄청난 긴장감과 또 때로는 비장한 각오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반드시 이루겠노라 그렇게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로 이 예수님께서 그리고 함께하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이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산에 올라가는 그 장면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비장한 각오가 나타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산에 오르기 전, 바로 일주일 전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내용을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제자들이 답변을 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또 더러는 엘리야라고 부릅니다. 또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다시 태어났다, 다시 살아서 왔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 생각에 나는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이렇게 물었더니만 또 용감한 베드로가 즉시 답을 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답변을 들은 예수님이 상당히 기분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단순히 지식 전달을 위한 그런 제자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오늘은 예수님 자신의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동참할 수 있는 사람, 나의 이 꿈과 비전과 이 긴장감을 가지고 비장한 각오로 다가가고 있는 이 상황을 함께 할 수 있는 제자를 선택하신 장면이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에 올라 기도하는 중에 신비한 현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하던 예수님의 모습이 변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얼굴빛이, 얼굴 모습이 변하고 입은 옷이 눈부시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희어지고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비장한 각오로 산에 올라갔던 제자들이 바라봤을 때 무언가 새로운 일이 터질 것만 같습니다. 엄청나게 긴장감을 가지고 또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 옆에 양쪽에 한 사람씩 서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와 엘리야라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대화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정말 짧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삼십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게 전부예요. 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그 양쪽에 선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를 나누는데 보니까 요지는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장차 예수께서 죽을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 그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엄청 중요한 메시지죠. 우리에게도 너무 소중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제자들의 모습을 지적합니다. 바로 다음 구절에서 계속해서 이어서 나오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잠을 이기지 못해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이 제자들이 방금 이 대화한 내용을 못 들은 것 같습니다. 깊이 졸다가 갑자기 깨어났습니다. 정신이 맑을 정도로 깨어난 제자들이 그 순간에 보니까 양쪽에 선 두 사람이 예수님과 대화를 마치고 떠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아주 멋진 말을 또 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는 것처럼 당당하게 예수님께 마치 이렇게 당부하는 것처럼 말을 표현하고 있는데 삼십삼 절 말씀에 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초막 세 개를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짓겠습니다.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해 짓겠습니다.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지어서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소위 변화산 사건이라고 말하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바라봤을 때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또 양쪽에 두 사람이 등장을 했습니다. 왜 이런 내용을 성경에 담아두고 있을까 고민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와 엘리야가 누구이길래 예수님 옆에 서서 대화를 하고 또 이것을 보고 베드로가 초막 세 개를 짓겠다고까지 말하는 것을 보면 분명히 이 모세와 엘리야는 특별한 존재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아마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와 엘리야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대면한 자입니다. 십계명을 비롯해서 율법을 받은 자, 바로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고 두 돌판과 여러 율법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자가 누군가 하니 보니까 모세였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이고 그 역사의 시작을 알린 사람, 모세 오경을 기록한 사람, 애굽에서의 해방을 선언한 하나님의 대언자, 그는 오늘날까지 기독교의 역사요 신앙의 흔적이요 교회의 역사의 대표자로서 살아낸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입니다. 또 한 사람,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기도로 무찔러낸, 당당히 맞서 싸워서 능히 이겨냈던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이는 선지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대언하는 자, 바로 선지자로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했던 인물이고, 이 엘리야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산이죠. 호렙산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특히 엘리야는 성경의 구약 성경에 보니까 살아있는 육체로 하나님께 들림을 받은 사람이 딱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에녹이라는 사람과 엘리야라는 사람입니다. 그 둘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엘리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모세와 엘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자예요. 얼마나 귀한 자입니까? 그러니까 유대 민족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자들에게까지도 이 두 사람은 명예로운 사람이에요. 신앙적으로 본이 되는 사람이고 모델이 되는 사람이죠. 모세와 엘리야의 위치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거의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그 주변에 서 있는 것을 보니까 얼마나 감격이겠습니까? 이런 환상을 누가 볼 수 있겠습니까? 기대하고 기대했던 그 환상을 눈앞에서 쫙 펼쳐졌는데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지어서 그곳에 함께하고 싶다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보니까 바로 이런 상황에서 삼십삼 절을 마무리하고 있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삼십삼 절의 끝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베드로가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을 짓겠습니다 하사이다 하되, 그런데 누가가, 성경 기자 누가가 뭐라고 썼냐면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황당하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좋은 메시지를 쫙 담아놨습니다. 그런데 이 누가가 봤을 때 기가 막힌 거예요. 베드로가 보니까 자기가 한 말을 자기가 알지 못하더라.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의 의미를 모르고 자기는 맞다고 옳다고 계속 말하는 사람들 우리 수도 없이 많이 봅니다. 저 역시 그런 경험을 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럴 때도 있고요. 여러분, 자기가 한 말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혀 모르고 관심이 없으니까 누가가 봤을 땐 기가 막힌 거예요. 아, 왜 그런 말을 하고 있느냐?
초막 세 개를 짓는다는 말이 너무나 귀한 것 같은데 보니까 그게 나중에 어떤 결과를 양상하는지를 베드로가 모르고 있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베드로가 스스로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다라는 것은 초막 세 개를 짓겠다고 말한 그의 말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말했다라는 것을 누가가 고발하고 있습니다. 칭찬받을 만한 그 말을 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마음을 모르고 그냥 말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놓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앞서 제가 살짝 언급해드렸습니다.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이라는 이 메시지를 깊이 졸다가 놓쳤거나 아니면 들었는데 전혀 생각이 없으니까 머릿속에 들어오지도 않거나 가슴에 담으려고 애를 썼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니 지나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초막 세 개를 짓다고 하니 황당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전혀 앞뒤가 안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깊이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가 무엇을 놓쳤을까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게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가슴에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며 지난밤에도 오늘 새벽에도 일찍 일어나서 붙들어 맸습니다. 성경을 붙들어 맸습니다. 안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여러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왜 모세와 엘리야가 예루살렘에서 죽게 될 예수님 옆에 서 계실까? 서 있었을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양쪽에 있는 모세와 엘리야는 변화산에서 환상으로 나타났지만 이 두 사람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게끔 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나님 부어주셨는데, 그리고 난 뒤에 다시 말씀을 보니까 기가 막힌 내용이 연출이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죠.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율법을 받았어요. 여러분, 율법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세상을 살리고자 하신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리고자 율법을 주셨는데 신약시대에 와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고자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기록을 하죠. 이 말씀은 곧 그리스도시니, 그리스도 예수시니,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예수라. 다시 말하면 모세가 받은 율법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살리려고 했던 말씀이요, 신약에 와서 보니까 그 말씀이 곧 그리스도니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성경 기록대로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받은 율법의 말씀이 곧 그리스도라, 이것이 이제 이퀄이 됐어요. 그러면 엘리야는 어떨까? 기가 막혀요, 여러분. 엘리야도 한번 보십시오. 당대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며 바알과 아세라 신전에서 그들을 향하여 욕을 하듯이 그들을 정죄하고 돌이키라 돌이키라 물리쳤습니다. 이겨냈어요. 심판의 메시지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심판의 메시지를 뿌리는 것은 그들을 죽이려고 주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그들을 살리려고 주는 말씀일까요? 살리려고 주는 말씀이죠. 그들로 하여금 돌이키라 돌이키라 돌이키라. 그래서 심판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선포한 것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선포한 그 메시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시대에 오니까 그 말씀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멋지게 하나님 연결 딱 해주시는데, 이렇게 보니까 성경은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구약부터 신약 말라기, 그렇죠? 신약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것을 이미 우리는 바탕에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제 그러면 더 길이 열립니다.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나타난 것은 신앙의 선배들이 보유한 영광과 업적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봤을 때는 그 모세와 엘리야를 바라보니까 그 두 사람이 만들어 놓았던 신앙의 명예, 신앙의 업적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너무나 귀해서 그들을 위해서도 내가 초막을 짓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었는데, 두 사람이 나타난 것은 자기들의 영광을 위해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말씀 대신 예수를 세우기 위해서 두 사람이 환상 중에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주인공이 누굽니까? 모세입니까? 엘리야입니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심에 들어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나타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내는 일이 목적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드러내고자 모세와 엘리야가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그 환상에도 등장했을 때 그리스도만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이 등장했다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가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초막 세 개를 짓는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자기는 귀한 줄 알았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얼마나 좋습니까? 주께서 계시는데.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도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 베드로가 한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세와 엘리야와 동급으로 만든 말도 안 되는 신앙관이 여기서 드러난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베드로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는 초막 세 개를 만들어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습니다. 모세가 받은 지나가는 이스라엘의 명성을 얻으려고 몸부림쳤습니다. 엘리야가 당대에 선포한 그 말씀에 집중하며 나도 그렇게 한번 메시지 선포해보고 싶습니다. 과거의 생각을 가지고 이 베드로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과거에 좋았던 일들, 명예로운 신앙의 선조들, 이전에 하던 방법들, 이런 것에 매여 있는 모습이 베, 베드로에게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용기 있게 당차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여, 당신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뒤에 와서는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 짓겠습니다 말하고 있으니 뭔 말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신앙이 있는 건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여러분, 놀라운 고백을 하신 것은 성령께서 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내 신앙관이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이 자리에 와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여전히 주여 모세를 보고 엘리야를 보고 초막을 짓겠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말만 하고 행동이 없는 그런 신앙관으로 우리 베드로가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로 지금 현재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대화하고 있는 그 내용에 초점을 두겠습니다. 무슨 내용을 대화를 나눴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예수께서 별세하실 것이다. 죽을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이다. 이 말만 지금 왔다 갔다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이 과거에서 왔습니까? 아니면 미래에서 있는 말씀을 당겼습니까? 십 분 뒤에 일어날 일을 가져왔습니까? 아니요. 주의 말씀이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무슨 메시지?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이라. 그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시점이 어디입니까? 과거입니까? 미래입니까? 언제입니까? 현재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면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말씀이 선포됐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 지금 내가 주님의 기대치, 바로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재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미래를 가져와서 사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기대치에 맞게끔 지금 이 자리, 현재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가 가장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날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앞선 선조들, 선배들, 목사님들의 성서 해석을 존중합니다. 그분들의 의견을 전적으로 존중합니다. 그러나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사역했는지 존중합니다. 그러나 관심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저는 그분들의 사역을 이어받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미래에 누군가가 할 일을 이어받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대면했을 때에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발걸음 움직이고 또 일어서고 함께 가자, 함께 가자 그렇게 선포하고 저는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왜 미래를 자꾸 걱정합니까? 왜 과거를 갖고 와서 자꾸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얼마나 멋집니까? 예, 아름답고 예쁘시고 멋쟁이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데 여러분, 이 멋짐이 말씀을 대면하는 이 자리가 있기 때문에 더욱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와 성서 해석에 의존해서 과거의 일을 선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 불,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선배들의 이야기를 가져온다면. 그래서 여러분 더 집중해서 말씀에 목매여서 다른 거 보지 않고 오직 성경만 보고 씨름하고 씨름하고 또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제 심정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말씀 들을 때 제 얘기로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과거 하려 했던 신앙의 삶만 생각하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베드로에게 하늘에서 두렵고 떨리는 웅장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입니다. 구름 속에서 엄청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누구만 보이더라? 예수만 보이더라. 아멘이죠. 보십시오. 구름 속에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논리 전개상으로 봤을 때는 모세가 누구고 엘리야가 누구고 분명히 말씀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는 우리가 바라봤던 모세도 엘리야도 전혀 언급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만 언급합니까? 나의 아들, 곧 택함받은 나의 아들, 이 세상을 살릴 그리스도, 내 아들, 내 아들 말을 들으라, 내 아들 말을 들으라. 모세 말 듣지 말고 엘리야 말 듣지 말고 누구 말을 들으라고요? 내 아들 말 들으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선포하고 받았던 말씀이죠. 엘리야가 선포하고 받았던 말씀이죠. 그 말씀, 그것이 곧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신앙을 살아가는 힘입니다. 여러분 목사를 대면하지 마시고 말씀을 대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을 대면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귀에 내 가슴에 새겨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천지가 진동할 수 있는 이 변화산 사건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를 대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에 죽게 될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소리가 그치고 나니까 오직 누구의 얼굴만 보였더라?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의 얼굴만 다 보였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나니까 진짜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나니까 그동안 내가 착각하고 빠졌던 그 신앙관이 이제 퍼즐이 맞춰져서 그리스도만 보이고 교회가 보이고 교회의 정체성이 살아나고 한국교회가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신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비전이고 이게 꿈이고 이게 긴장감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겁니다. 이거. 소리가 그치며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우리 교회가 성도가 행하는 모든 일, 모세가 행한 사역, 엘리야가 행한 사역, 이 모든 것에서는 마지막에는 예수만 보이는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성가대 찬양도 했습니다. 여러분 성가대 찬양하실 때 정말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찬양을 통하여 이들의 아름다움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찬양을 통하여 저 가슴 속에 하늘문이 열려서 그리스도가 가슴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간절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 간절함이 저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대면하여 받으라. 무엇을 받으라? 찬양, 기도, 말씀 다 받되 그 길 끝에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민이 우리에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목회의 여정 속에 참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있는가? 오직 예수만 보이도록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생각을 전하고 있는가? 이번 말씀을 준비하며 오늘 새벽에도 두 시부터 일어나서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가 저의 욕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만 보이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일하시거든, 성령이 일하시려거든 그 속에 예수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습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아까운 시간 내서 성전에 여러분 올라오셨습니다. 지금 현재하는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만큼 불쌍한 것도 없습니다. 좋은 이야기 들으러 오셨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위로의 말 들으러 오셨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을 왜곡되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에 직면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자리에서 드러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혹자는 저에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예수 이름 많이 부르면 됩니까? 제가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수님, 예수님 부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의 말과 행동과 찬양의 가사와 함께하는 우리 지휘와 반주와 우리 모든 말, 메시지 선포와 함께하는 우리 뭐 한마디 한마디 행동들 속에서 무엇이 보이더라? 예수가 보이더라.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이렇게만 된다면 동부제일교회는 다시 한번 새로운 도약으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거예요.
자기들만의 새로운 시대를 꿈꾸었던 베드로, 모세와 엘리야, 그리고 예수님까지 환상의 트리오가 뭉쳐진 순간을 보며 주여 내가 이 초막을 짓겠나이다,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는 주여 주님으로 인하여 길이 열리고 나니 주만 보이더라, 예수만 보이더라. 여러분, 이런 삶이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정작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할 주님의 뜻, 주님의 영광을 몰랐던 그들과 달리 오늘 우리는 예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살아날 것이고, 지나간 시간이 아니라 항상 바로 지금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회와 새벽 예배와 그리고 주일 낮 예배, 주일 오후 찬양 예배까지 메시지가 선포되는 자리, 제가 아닌 누가 서서라도 메시지를 선포하면 그 메시지가 살아서 역사해서 오직 예수만 보이는 놀라운 역사, 우리 삶에서 역동적으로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오직 예수만이, 예수로 충만함이, 예수의 역사만이 나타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누가복음 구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베드로처럼 우리가 초막 세 개를 지켰습니다 하고 어처구니 없는 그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통해 예수만 드러날 수만 있다면 그 길을 걸어가고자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